으아, 짜증나! 이 세상엔 왜 시험 같은 게 존재해서 날 괴롭히냔 말이야. 오늘 본 영어 시험은 빵점이 확실한데. 아야! 내일 볼 수학 시험 문제 좀 찍어주라. 어? 어?
그렇게 말하면 아야가 난감하지.
어?
넌 워낙 실력이 없잖아.
아유, 웃겨. 그러는 넌 꽤 실력 있는 것 같다.
미우는 말. 오늘 시험 제법 잘 챙겼다.
정말? 그럼 내일 시험 볼 거 요점 정리 좀 해주라. 어? 어?
미안하지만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야.
아유, 어찌부리.
어찌 부리지 마. 양말 효과는 다 이럴 거야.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넌 친구도 아니야. 친구도 아니라.
너무 공부에서 남주냐?
안녕?
난
니들도 중간고사 공부하는구나. 여기서 온라인 할 거야.
All night은 밤새고 공부한다는 뜻이지요.
밤은 안 새더라도 일단 요점만이라도 뽑아두려고.
너희 학교는 객관식 컴퓨터 채점이지? 좋겠다.
그건 그래. 잘만 찍으면 점수가 제법 차거든.
아야는 공부 다 했지?
그래도 않아. 사실 요즘엔 학원에 거의 못 나갔거든.
우리랑 노느라고 땡땡이 좀 쳤걸랑. 이 새파란 청춘에 공부만 하는 건 너무 억울하잖아. 놀 수 있을 때 노는 게 장땡이라고. 어어.
그래도 대학에 가려면 무조건 놀기만 해서는 안 될 텐데.
아,
뭐야, 고일이 벌써부터 대학 타령이야?
어쨌든 내신 성적이 반영되는 이상 미리미리 신경 쓰 않으면 나중에 골치 아파진다고.
아야까지 노는데 맞들이면 큰일 난단 얘기야.
무슨 소리야. 아야는 걱정 말라고. 놀 때나 밥 먹을 때나 참고서는 꼭 끼고 다닐까요? 안 그러냐?
응.
그나저나 너희들 안 어울리게 공부도 다 한다. 아야의 절교 선언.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 오호, 자신만만한 포즈.
시험을 잘 봤나 보네.
내 예상대로라면 십 점은 문제없지롱. 겨우 십 점이라고?
저 있잖아, 아야. 수학 삼 번 문제 말이야. A랑 C 중에 어느 게 정답이야?
그래, 나도 그 문제 헷갈리더라.
아, 미안. 나도 그 문제는 자신이 없어.
말도 안 돼, 거짓말.
넌 전교 일 등이잖아.
그래도,
그 정도 누워서 떡 먹기 아니야?
어, 아니야.
아야, 너 말이야, 란하고 어울리면서 좀 많이 변한 것 같아.
무슨 뜻이야?
공부보다 노는 걸 더 좋아하고, 뭐 마음이 붕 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어,
너희들한테 그런 듣고 싶지 않으니까.
아니, 왜 그래? 우린 널 위해서 충고하는 거라고.
저런 날라리하고 어울리다가 성적 떨어지고 후회해도 소용없다고.
아이고 좋아라.
네 마음대로 해. 그만 가자야.
란! 책상에서 당장 내려와!
아야!
이 책은 좀 비싸지만 전부 다 싶었어.
넌 허구한 날 책만 읽냐? 그거 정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 되겠다.
란도 책 읽어.
내가 책 갖고 읽게 생겼냐?
만화책은 읽잖아. 그것도 서점에 서서.
눈은 멋으로 달고 다니냐?
뭐라고? 먼저 부딪힌 너잖아. 못 본 얼굴인데?
왜 그래, 마미?
제가 눈에 힘주고 날 쳐다보잖아.
남자애들 한번 사귀어 보려고 왔나 본데 너희 같은 애들은 어림도 없으니 단념하시지.
이야, 너희 셋 끝내주게 귀엽다.
그러게, 이름 좀 가르쳐줘.
어느 학교 다녀? 항상 여기서 노니?
난 호우남 고등학교 일 학년 시부야를 지키는 고토부케 란이다. 우린 너희 같은 양아치하고 어울릴 만큼 자존심 없고 수준 낮은 날라리가 아니라고.
양아치?
이 몸은 이케부쿠로를 주름잡는 혼다 맘이다. 나랑 한판 뜨고 싶냐?
하하, 지금 여기서 꼬리를 내리고 비켜주면 다치는 일은 없을 거야.
뭐가 어째? 이게 누구 앞에서 까불어!
혼내줘, 마미!
아유, 하여튼 나는 툭하면 열받는다니까.
위험해!
치, 하필 이럴 때.
마미 서둘러! <laughs> 운 좋은 줄 알아?
아야, 우리도 일단 피하자.
어, 어.
그게 진짜야? 아야가 학생 지도실로 불려갔다고?
그래, 담임이랑 같이 들어가는 걸 미호가 봤대.
뭐 때문에? 아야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대?
잘은 모르겠지만 부모님까지 학교에 오셨더라고. 선생님도 꽤 심각한 편이셨어.
뭐 때문에 그러지? 설마 옛날 일로?
아야! 무슨 일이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야, 담임이 뭐라고 하던? 내가 교실에 쳐들어가서 따지고 올까? 어? 왜 아무 말도 안 해? 뭐라고 말 좀 해봐.
가서 많이 혼났어?
내버려둬.
아?
앞으론 나한테 걸지 말란 말이야.
뭐? 무슨 소리야? 웬 절교 선언이냐고? 아야, 그러지 말고 이유를 얘기해봐. 어? 내버려두라니까.
야야, 복도에선
기다려! 아야!
뛰지 말란 말이야!
자, 더 이상 도망갈 데도 없어. 어서 설명해봐. 왜 우리랑 절교를 하려고 하는지.
성적이 시험 성적 형편없이 떨어졌어. 그 일로 선생님이 부모님께 연락하셨는데 학원 빠지까지 들켜버렸어. 나쁜 친구를 사귀어서 그런 거라고 부모님께 밤새도록 혼났어.
야, 성적 떨어진 게 탓이냐? 너도 그래. 겨우 그딴 일로 풀이 죽으면 안 되지.
겨우 그딴 일이라고? 란이 내 마음을 알기나 해? 난 외동이라서 항상 기대를 받고 자랐어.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좋아서 실망 안 드리려고 필사적으로 공부했다고. 집에 있어도 부모님의 신경 쓰여서 내 방에서조차 편히 쉴 수가 없어. 그래도 항상 그렇게 살았는걸. 성적 있단 걸 아셨을 때 부모님 얼굴, 민기에 발등 찍힌 그 표정, 그걸 보는 내 심정을 네가 알기나 해?
그걸 알 리가 없지. 내 인생은 부모님의 소유물이 아니니까. 너랑은 다르거든? 부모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목숨을 걸다니 네 인생도 참 불쌍하다. 성적이 떨어진 게 우리 탓이란 말이야? 좋아. 그건 너 편한 대로 생각해. 하지만 말이야, 절교를 하기 전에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넌 똑하니까 잘 알 거야. 이렇게 살아있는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러니까 자기 인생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 에휴, 또 버릇 나왔네.
란, 잠깐 기다려. 정말 절교할 거야.
그런 걸 누가 모르나? 이제 된 거야. 이제.
경례!
꼭 숙제 해와야 된다. 특히 란, 알겠냐?
네, 정 붙들어 매십시오!
어, 어, 잠깐만, 아야. 어, 저기, 우리 오늘 시부야에 가기로 했는데 아야도...
말하나.
어,
말 걸지 말라고.
어, 하지만...
나르는 공과!
미유는 아야랑 란이 빨리 화해했으면 좋겠어.
활?
내가 같이 얘기해줄게. 란도 이해할 거야.
아직 분위기 파악이 안 된 것 같아서 말해도 돼. 아무래도 난 너희들이랑은 사는 새 다른 것 같아. 나 도서관 가서 숙제해야 되거든. 안녕.
어, 어, 아야.
자, 이제 일을 시작해볼까.
하지만 얄미운 그 녀석이 자꾸만 떠올라. 그럼 안돼 안돼 안돼
아, 참. 란 혼자서 벌써 열 곡째인 거 알아?
야, 슈퍼 에고이스트! 적당히 하고 마이크 좀 돌리란 말이야!
자나깨나 그 녀석이 보고 싶어. 자나깨나 그 녀석이 생각나. 대체 내 맘 왜 이럴까. 하지만 그 녀석이 없으면 안 돼.
아, 란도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그 녀석이 없으면 왔다 갔다 내 맘을 뺏어가 버렸어.
이번 모의시험 일정표다. 정신 바싹 차리지 않으면 터지는 거야. 지금부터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서 준비하도록. 알겠나?
귓가에 속삭이는 햇빛같이, 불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내 마음 고요히 고운 봄길 위에 살포시 얹고 싶어라. 새약시볼에 떠오는 부끄럼같이.
얘들아,
어쩌지? 이성적으로는 대학 진학반에 편성되긴 글렀어.
나도 아슬아슬해.
아직 모르는 일이잖아. 벌써부터 실망할 건 없어.
호시노는 좋겠다.
어?
그러게 말이다. 그 성적이면 여유 있게 합격할 거야.
하, 너무 부럽다. 호시노의 미래는 탄탄대로라고.
탄탄대로? 아, 아야, 네가 원한 게 이런 거였어?
아, 너무 부럽다. 호시노의 미래는 탄탄대로라고.
미래. 과연 나의 미래는 어떤 걸까? 공부할 뿐인 미래? 부모님을 기쁘게 하기 위한 미래?
도대체 난 언제까지 생이어야만 하는 거지? 어, 아참, 수학 공책을 두고 왔잖아. 어, 추가 시험 준비는 잘 되고 있니? 이젠 요점 정리한 것도 가르쳐 주는구나. 어? 가르쳐 준다고?
어떻게 생겼나?
나한테나.
선탠도 안 하고.
란처럼?
<laughs>
어, 양반은 아니군.
뭐야, 벌레 집은 표정으로.
남자한테 제 얘기라도 했냐? 뭐가 어쨌다고?
아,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한번 혼나볼래! 우리가 뭘 어쨌다고!
우리가 뭘 어쨌다고?
뭐 이렇게 무지막지한 녀석이 다 있냐?
시끄러워, 바보 삼총사! 난 지금 기분이 무지무지 안 좋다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탄 같더니만.
경고하는데 네가 시부야에서 잘난 척할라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뭐라고?
이케부쿠로의 짱들이 시부야로 진출한다던데.
맞아, 맞아.
이케부쿠로! 아까 남쪽 입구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던걸? 어쭈구리! 감히 내 구역을 침범하시겠다!
아, 라! 이거 가르쳐줬더니 인사도 안 하고 가?
고마운 줄 알아야지! 하여튼 매너 꽝이라니까!
하여튼 매너 꽝이라니까.
가르쳐 준다고?
엄살 부리지 마! 아프니? 만약 네 말대로 몸이 물건이라면 아픈 걸 못 느끼는 게 정상 아닐까?
배운 건 오히려 나인걸.
이렇게 살아있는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잘 알고 있잖아!
정말로 소중한 것들을.
그러니까 자기 인생은 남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
기타 진짜 못 친다. 안 그래?
어, 레이구나.
웬일이야? 네가 혼자 있고.
그러는 너야말로.
난 유야랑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
난 말이야. 학원 빼먹고 나도 모르게 여기로 와버렸어.
음.
결국 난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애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 아마 그럴 거야. 사실은 제멋대로인 내 자신이 싫어서 어렸을 때부터 우등생인 척 해왔거든. 원래 머리가 별로 좋지 않아서 남보다 몇 배는 더 공부하면서도 애써 아닌 척, 머리 좋은 척 하면서 살았어. 정말 힘들었어. 공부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하지만 나한테서 공부를 빼면 아무런, 아무런 의미도 없는 존재가 될까봐, 빈껍가 될까봐, 아무도 좋아해주지 않는 외톨이새가 될까봐 두려웠어. 난 부모님과 선생님께 멸당하는 게 무서웠거든. 그래서 성적이 떨어진 것도 친구 탓으로 돌린 나라네. 정말 왜 이럴까? 왜 내 자신이 싫어지는 일만 하는 걸까?
지금 참고 고생한다고 꼭 미래가 행복하다는 보장은 아무도 못해. 사람마다 때마다 행복을 느끼는 기준이 다르니까. 그러나 너무 자신을 억누르지 말고 마음 내키는 살아보는 건 어때?
그래도 될까?
난 아야 네가 웃는 모습이 좋단 말이야. 그리고 그만 울어.
내가 울린 줄 알겠다야.
고마워.
미안해. 기다렸지? 어, 뭐야, 레이. 순진한 여자를 울리면 안 되지. 천하의 바람둥이.
바보, 모르면 가만히 있어. 아야, 너도 우리랑 같이 바람 쐴래?
응.
알랍쇼?
어?
어쩐지 낯이 익는다 했더니 저번에 그 녀석이잖아.
뭐야, 너희들은?
고토부키라는 어딨지?
어? 너희들 란을 알고 있어?
이런 샌님들보단 우리랑 노는 게 훨씬 더 재밌다니까 그러네.
어?
어때? 시부야 구경 좀 시켜주라, 어?
야! 아야한테 손대지 마!
아, 저의 이름이 아야였군.
이게 뭐라고?
한번 해보자는 거냐?
이봐, 아야한테서 그 더러운 손 당장 떼지 못해?
란. 어?
어? 너도 그때 만났던?
그 손 놓으라고 했잖아, 이 꼴뚜기야!
야, 지금 누구한테 꼴뚜기라는... 아!
들어! 더 험한 꼴 보기 전에 조용히 하란 말이야!
아이, 엉덩이야.
한 번만 더 손댔다간 뼈도 못 추릴 줄 알아? 여기 얜 나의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라고!
란.
소중한 친구래. 아이고 닭살.
생각보다 제법 센데 고토부키란.
치, 쾌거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제 큰 소리는?
뭐라고? 좋아, 그럼 일 대일로 붙어보면 될 거 아니야?
너희 같은 녀석들이 한 트럭 덤벼도 이 고토부키라는 눈 하나 꼼짝 안 한다고! 언제든지 덤벼도 좋다. 내 친구들이랑 시부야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경고하겠는데 여긴 내 구역이란 거 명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오늘은 그만두는 게 좋겠어, 마미. 일 안 좋아.
하루에 좋은 줄 알아, 란? 어디 두고 보자.
두고 보는 놈 치고 무서운 놈 없더라!
빨리 와, 빨리!
같이 가.
너무 무서워.
정말 너무한다. 니들 남자 맞냐? 도와주는 척이라도 하면 어디가 덧냐냐고.
미안하다.
언제 끼어들 틈이라도 줘 있냐?
아야, 앞으로는 너 혼자 있으면 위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시부야에선 항상 내 옆에 다녀.
싫어.
어?
너 뭐 세 살 먹은 어린애야? 어? <laughs> 계속, 계속 내 친구 있어줄 거지?
이 바보야, 절교 선언을 한 건 내가 아니라 너야. 그래, 맞아.
아, 나 말이야. 너희들 덕분에 중요한 결심을 했어. 앞으로는 나 자신을 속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기로.
그래, 미래를 위해 현재를 포기하지 않는다. 그게 날라리의 법칙이야.
<laughs>
헤이, 좋아. 우정이 깊어진 기념으로 오랜만에 목이나 볼까?
찬성!
그 전에 뭐 좀 먹자. 울었더니 배가 고파. <laughs>
뭐? 울었어?
<laughs> 바람둥이 레이가 울렸지.
뭐야?
아니라니까.